안녕하세요. 밖에 눈이 엄청 많이 오고 있어요. 지금 이제 이월 초인데 설마 눈이 올까 했는데 진짜 눈이 펑펑 오더라고요. 저는 진짜 눈 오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뭔가 어, 마음이 깨끗해진다 그래야 되나? 눈 오는 날 아무도 안 밟은 그 눈을 밟는 게 너무 좋아요. 오늘은 눈이 정말 많이 오는 기념으로 제가 가지고 있는 화이트 아이템 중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베스트 오 제품들을 소개시켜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최근에 또 구매한 것들도 있고요. 오래전부터 가지고 있던 소장품들도 있으니까 재밌게 봐주세요. 첫 번째 아이템은 짜잔! 제 핸드폰 케이스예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잘된 케이스라는 곳의 제품인데 올해 내돈내산 너무 잘 산 것 중 한 개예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음. 이게 손에 이렇게 끼는 거고 요거는 밍크 털이에요. 이거 겨울에는 좀 따뜻해요. 이게 되게 때 탈 줄 알았거든요. 어, 때도 잘 안 타고 손에 들고 다니기도 편하고 저는 핑크색도 있는데 대만족 중입니다. 너무너무 강추드리고요. 진짜 이 웹사이트를 너무 추천드려요. 예전에 제가 그립톡도 여기서 되게 많이 샀잖아요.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근데 여기 정말 케이스들이 다 너무 예뻐요. 그래서 여러분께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 최애템은 이 귀걸이는 제가 정말 제 최애, 최애 귀걸이, 진짜 제 최애 귀걸이였는데 막 뛰어가다가 어디서 툭 떨어졌어. 한쪽을 잃어버렸어요. 한쪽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거 블랙핑크 제니도 낀 귀걸이인데요. 너무 예쁘죠? 정말 이 브랜드는 제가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하는 브랜드인데요. 비뎁이라는 귀걸이 브랜드예요. 정말 막 마케팅도 많이 안 하시고 인터넷 웹사이트도 거의 어 여기 이제 운영을 안 하나 싶을 정도로 업데이트를 잘 안 하시는데 너무 예뻐요. 정말 더 새로운 디자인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구매를 할 수 있다는 것에 저는 감사함을 느끼면서 아 이거를 여러분들이 많이 이 브랜드를 아셨으면, 이거 정말 너무 예뻐요. 진짜 여러분 이것만 하나만 딱 해도 정말 포인트가 너무 콕 되니까 화려한 귀걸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저 믿고 한 번만 사보세요. 진짜 너무 예뻐요. 진짜 이거는 내가 누구한테 추천을 해도 욕먹지 않을 만한 진짜 자신 있게 추천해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이것도 오늘 눈이 왔잖아요. 그래서 눈꽃 같은 귀걸이를 제가 하나 준비했어요. 너무 예쁘죠? <gasps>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이게 내 눈에서 막 눈이 내리는 것 같아. 아, 내 눈이래. 내 귀에서. 진짜 너무 예쁘잖아요. 이거 봐요. 너무 예쁘죠? 아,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음. 이렇게 딱 안에 이렇게 들어가서 얼굴도 작아 보이고, 아, 저는 이 귀걸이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언제 <laughs> 약간 언제 영업을 안 하실지 몰라서 약간 쟁겨놔야 되는 그런 저만의 최애템이라고 해야 되나? 액세서리 몽땅 소개하는 영상을 한번 찍을 거예요. 그때도 소개를 시켜드리겠지만 오늘 약간 화이트 눈꽃 특집이잖아요. 그래서 정말 눈꽃송이 같은 귀걸이라서 가지고 와봤고요. 제가 좋아하는 세 번째 최애템은 짜잔! 가습기인데요. 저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거는 로카 초음파식 가습기라고, 이거 저희 집에 되게 오래전부터 있었는데 엄마가 사오신 것 같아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게 나무 모양 가습기인데 여기서 이렇게 물이 나와요. 그리고 나무 모양이라고 리모컨도 이렇게 <laughs> 나뭇잎이에요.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게 물이 되게 많이 들어가요. 한번 이렇게 채워두면 한 이, 삼 일은 밤새 튀는 것 같아요. 밤에 소음도 많이 없고 인테리어 해두기가 너무 좋아요. 너무 귀엽잖아요. 겨울에는 크리스마스 때는 여기다 뭐 이렇게 달아놓기도 하고 하는데 너무 예쁜 제 화이트 가습기랍니다. 이거 가습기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 다음 저의 최애템은 어, 이거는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 너무 너무 좋아하는, 이거 진짜 제 보물이에요. 제가 진짜 제가 가지고 있는 가방 중에서 정말 제가 제일 아끼는 가방이 아닐까 싶습니다. 정말 이 가방 정말 너무 좋아요. 너무 아끼는 가방이에요. 정말 제가 어떠한 가방도 이렇게 막 보이시죠? 이렇게 가방 막 다 널브러져도 없는데 이 가방만큼은 정말 제가 얼마나 지극정성으로 모시고 있냐면요. 이렇게 체인을 하나하나 다 이렇게 싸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체인을 하나하나 싸서 가지고 있을 정도로 제가 진짜 아끼는 가방이에요. 이거는 <laughs> 짜라란, 너무 예쁘죠? 이거는 진짜 볼 때마다 기분이 좋아요. 샤넬 클래식 화이트인데요. 이거를 샀을 때 저희 엄마가 무슨 가방을 화이트색을 사냐고 엄청 뭐라고 하셨는데 정말 너무 예뻐요. 이거 보면은 이렇게 두부 같고요. 저는 진짜 가방 관리를 못하거든요. 완전 어떤 가방을 들어도 막 다 까지고, 진짜 심지어 이 가방도, 이 가방 진짜 산지 얼마 안 됐거든요. 근데 여기 벌써 까졌어요. 그 오늘도 이 가방에 눈, 눈 맞고 왔다고 또 엄마 뭐 뭐라 그랬는데 이 가방만큼은 제가 정말 고이 고이 모셔두고 뭐 일 년에 한 번도 들까 말까 하는, 너무 제가 제일 좋아해요. 너무 좋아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너무 정말 제가 맘 같아서는 어디나 다 매치해서 입고 싶고 한데, 아 이게 맴짓인 게 여기가 약간 떼탄 게 이게 제가 한번 검은 자켓을 입고 계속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마찰을 해서 든 거예요. 그랬더니 여기에 약간 약간 까만 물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때 진짜 마음이 너무 아픈 거예요. 근데 진짜 그래서 그 다음부터 더 조심하면서 들고 있는데 캐비어 재질이라서 램스킨보다는 좀 오염이 덜 되지만 그래도 화이트라서 조심해서 들어야 된다는 거. 저한테 이게 의미가 있는 가방인 게 사실 이거는 제가 하트시그널 출연해서 번 돈으로 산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더 의미가 있는 그런 가방이고, 아무튼 제가 정말 참 아끼는 그런 가방입니다. 얼마 전에 또 제 스스로를 또 칭찬할 일이 있어서 가방을 하나 샀거든요. 디올에서 레이디백을 하나 더 샀는데 제가 사실 화이트를 너무 사고 싶었어요. 화이트 레이디 디올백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근데 그게 램스킨이라서 정말 화이트 골드 너무 예뻤는데 그거는 그냥 자신이 없어가지고 음 그냥 이걸로 샀어요. 이번에 홀리데이 패키지가 너무 예뻤잖아요. 홀리데이 패키지를 너무 갖고 싶었는데 조금 늦은 차에 홀리데이 패키지는 받지 못했지만 그래도 참 예쁜 디올, 디올 패키지입니다. 사실 데일리로 드는 게 없었어서 다 포인트 컬러만 샀었잖아요, 레이디 디올을. 데일리로 드는 걸 뭔가 하나 가지고 싶었어요. 네. 저는 항상 미니 사이즈만 샀었어요. 키가 작아가지고. 근데 뭔가 미니 사이즈가 그냥 포인트백으로 들기는 참 좋은데 데일리로 들기에는 되게 애매하더라고요. 카드 지갑, 팩트, 쿠션, 뭐 립 이런 거 넣으면 정말 꽉 차요, 백이. 예쁘기는 한데 뭔가 수납적인 부분에서 아 조금 아쉽다 싶어서 저는 원래 레이디 디올은 미니 아니면 절대 안 본다 위주였는데 이번에는 좀 다른 사이즈를 한번 시도해보자 싶어서 이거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같이 뜯어볼게요. 제가 레이디 디올을 유튜브에 쪘는데 제가 예전에 하울한 영상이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신기했어요. 이번에는 스몰 사이즈. 어, 이쁘죠? 페이던트 블랙 영롱해. 이 리본도 너무 예뻐. 기분이 좋다. 엄청 정교하게 싸주셨어요. 제가 사실 언박싱을 안 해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라서. 이렇게 스몰이랑 미니까지는 이렇게 열어요. 미디움부터는 이렇게 지퍼로 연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스몰이랑 미니의 제일 큰 차이는 스트랩. 스몰 사이즈의 제일 장점은 이렇게 스트랩에다가 이니셜이나 참을 달 수 있어요. 되게 귀엽게. 근데 또 페이던트는 그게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 페이던트 줄이 더 얇아요. 그래서 근데 사실 저는 이 페이던트 줄이 저는 오히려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엄청 정교하게 해주셨네. 이렇게 중간에 또 이것도 이렇게 있고 이렇게 이렇게 메고 다니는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키가 제 키가 제가 키가 백오십팔이거든요. 근데 한 여기까지 크로스로 했을 때 사실 저는 레이디 디올은 유색이 되게 진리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블랙은 별로 고려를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페이던트 블랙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예쁘지 않나요? 뭔가 엄청 영롱하잖아요. 근데 흰색은 아직도 미련이 남기는 해요. 흰색이랑 이번에 디올에서 새로 나온 까로라는 백이 있거든요. 그것도 진짜 예뻐요. 디올을 지나가다 보시면 까로 백을 한번 구경을 해보세요. 회색이 진짜 예쁘고 블랙도 까로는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뭔가 되게 클래식하면서도 아, 너무 예쁘더라고요. 저는 우선은 이것도 마음에 들어서 한동안 잘 들고 다니겠습니다. 왜 갑자기 화이트를 하다가 블랙으로 이렇게 삼천포로 빠졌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네, 지금 아주 더러워졌어 내 방이. 파이브, 다섯 번째 베스트 아이템은 짜잔! 크리미의 침대입니다. 크리미 침대예요. 크리미 침대. 정말 현타가 오네요, 여러분. 이거는 제가 루이독이라는 강아지 소품샵에서 샀어요. 정말 많은 강아지 그런 스토어들이 있지만 루이독 제품들이 정말 항상 너무너무 예쁜 디자인들이 정말 항상 많이 나와서 볼 때마다 너무 다 사고 싶어요. 가격대는 조금 있지만 정말 제품이 좋고 크리미가 이 침대를 정말 좋아해요. 그래서 볼 때마다 저건 정말 돈이 아깝지 않다. 정말 잘 샀군. 정말 투자한 가치가 있어서 제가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었어요. 흰색 침대잖아요. 근데 때도 많이 안 타고 푹신푹신하고 강아지들이 참 편하게 잘 수 있는 그런 침대 같아요. 사람들이 보기에만 예쁜 게 아니고 강아지들이 딱 잤을 때, 강아지들이 있을 때 참 편한 그런 침대인 것 같아서 제가 견주분들한테는 추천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크리미랑 이 침대랑 함께한 영상을 좀 몇 개 보여드릴게요.
크림이 안녕. 크림아 배고파? <laughs> 크림이 안녕? 가기 싫어.
그럼 가야 돼, 어떡해. 빨리 가자. 빨리 가야 돼. 늦었어, 지금. 밖에 대박 추워. 개, 개 추워.
가자, 크림아 가자.
빨리 먹고 가야 돼, 야.
가자.
응, 엄마. 엄마, 야. 어이구, 그랬죠. 아이고, 이뻐. 여기, 여기가 좋구나.
크림아, 크림아 이거 봐, 이거 봐. 여기 왜 눌렸어? 여기 왜 눌, <laughs> 여기 왜 눌렸어? 자다가 눌렸어.
이거 오는 거, 예? 예? 하는 거. 거북이탕? 아니면 니모탕? 오는 거? 하는 거? 관심 없어? 응? 이거 맛있어 보이지? 어이, 깜짝이야. 엄마 손? 싫어? 오리탕 먹어, 오리탕. 오리고기가 몸에 좋대. 오리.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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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네, 이렇게 크리미가 정말 정말 제일 크리미의 애착 침대예요. 크리미는 참 집이 방마다 여러 개가 있기는 한데 그 중에서도 크리미가 정말 제일 많이 잠들고 제일 많이 있는 집이더라고요. 강아지들은 자기의 집, 자기의 바운더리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해요. 요런 딱 아늑한 공간을 이렇게 마련해주는 것도 굉장히 좋은 선물이 되지 않을까 견주분들한테는 한번 추천드려보고 싶습니다. 네, 어, 이거는 사실 이게 화이트 아이템이라고 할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 약간 화이트가 들어가가지고 제가 좀, 근데 이거는 고등학교 때 산 거거든요. 근데 진짜 아직도 최애로 아끼는 선글라스예요.
<laughs> 이거 제가 옛날에 한동안 제가 진짜 선글라스에 완전 꽂혔을 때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선글라스만 주구장창 모았었어요. 그때 제가 이거를 파파라치 컷을 봤나 이랬는데 너무 예뻐서 막 진짜 앓이를 했었어요. 이걸 어떻게든 구하고 싶어서 이제 찾다 찾다 구했는데 샤넬인데 여기 이렇게 샤넬 백처럼 퀼팅이 돼 있고 요거는 투톤으로 이렇게 돼 있는 되게 귀여운 선글라스입니다. 너무 진짜 잘 산 템이라고 생각해요. 자, 그리고 그 다음 베스트 아이템. 짜잔! 이렇게 완전 새하얀 새하얀 화이트 패딩이에요. 이거는 퓨잡, 퓨잡이라는 브랜드인데 제가 퓨잡이라는 브랜드는 언제 처음 알게 됐냐면 그 옛날에 푸른바다의 전설에서 심청이랑 누구지? 도... 심청이랑 도민준? 스키장을 가는 장면이 있어요. 거기서 전지현 씨가 여기가 이렇게 털로 돼 있는 새하얀 화이트 스키복을 딱 입고 나왔는데 정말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도대체 저 브랜드가 뭘까 열심히 찾아봤어요. 너무너무 예쁜 프랑스의 스키복 아웃도어 브랜드더라고요. 근데 그때만 해도 한국에 런칭을 안 했을 땐지 런칭한 지 얼마 안 됐을 땐지 굉장히 생소했어요. 그래서 제가 친한 아기가 있는 언니한테 언니 퓨잡이라는 브랜드 알아? 했더니 요즘 이제 조금 이렇게 어, 못 부린다 하는 엄마들은 이걸 입는다고. 이거 스키복만 있는 게 아니고 일상복도 되게 예쁜 게 많아요. 특히 이런 화이트 자켓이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 로고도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고 스키복으로 나온 거라서 그런지 이게 얇고 되게 가볍고 입었을 때 굉장히 움직이기 편하면서도 되게 따뜻해요. 이 흰색이라서 되게 때탈 것 같잖아요. 근데 의외로 되게 깨끗하죠. 제가 그렇게 옷을 깔끔하게 입는 편은 아니잖아요. 제가 이거 자주 입었는데 진짜 깨끗하죠. 이게 물티슈로만 슥슥 닦아줘도 가벼운 때는 다 지워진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너무 마음에 들어요. 흰 패딩은 또 이렇게 약간 부해 보일 수 있다는 뭔가 되게 살쪄 보인다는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몸을 되게 잘 잡아주고 딱 이렇게 슬림해 보이는 그런 게 있어서 올해 되게 눈도 많이 오고 추웠잖아요. 그래서 되게 잘 입었어요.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뭐 스키장도 못 가고 뭐 어디 뭐 아웃도어 뭐 어디 놀러 갈 그것도 안 되지만 빨리 이제 코로나가 끝나서 어, 이 퓨자 패딩을 입고 스키를 타러 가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제 마지막 최애템들 보여드릴게요. 제 마지막 최애템들은 짜잔! 제가 지난번 하울에서도 아마 보여드렸을 거예요. 아, 진짜 정말 너무 좋아요. 여기 거는 그냥 여기 인스타 보는 것만으로도 너무 행복한데 저 진짜 이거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이게 설렘 진주라는 곳의 목걸이인데 그 설렘 진주가 이렇게 매번 마켓 기간 동안 계속 디자인이 바뀌는 그런 곳이에요. 너무 예쁘죠? 와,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
근데 이게 꽃 모티브가 한 개도 있고 두 개도 있고 뭐 세 개도 있는 게 있었어요. 지금 이거 제 거는 한 개 있는 거거든요. 여러 개는 너무 too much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그냥 딱 한 개만 샀는데 지금 왜 세 개 있는 걸 안 샀을까 좀 후회는 돼요. 근데 이제 여기는 한 번 판매를 끝나면 다시 안 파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너무 아쉬워요. 그래서 아 이제 나중에 못 사고 후회하지 말고 앞으로 한 번에 좀 사자 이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것도 그 홀리데이 에디션으로 이렇게 길게 나온 거거든요. 이렇게 늘어뜨려서 늘어뜨려서도 할 수 있고 이렇게 두 줄로도 두 겹으로도 할 수 있고 이렇게 해도 예쁘죠. 이게 가격이 막 너무 저렴하다 이런 것도 아니고 너무 비싸다 이런 것도 아니에요. 근데 정말 디자인이 너무 유니크하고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정말 소장 가치가 너무, 어머 어떡해. 어머 나 소장 가치가 너무 있는 목걸이라 정말 올해의 발견, 너무 좋아하는 아이템이라서 여러분들도 한번 여기 들어가셔서 구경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그 세린쓰 취향 하울 때인가? 아, 연말 하울 때도 이거를 진짜 완전 추천드렸었는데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그것도 있어요. 제가 진짜 중고나라에서까지 구매했잖아요. 진짜 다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고 빨리 또, 또 신상 나왔으면 좋겠어요. 너무 좋아요. 네, 이렇게 제가 하얀 눈이 펑펑 오는 날 여러분들한테 제가 소장하고 있는 화이트 아이템 중 가장 좋아하는 아이템들을 소개시켜드려봤는데요. 어떠셨을까요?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것 같아요. 자꾸 이렇게 들쑥날쑥 와서 좀 너무 죄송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항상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맨날 이렇게 반성을 하는 것 같지만 주기적으로 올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재밌으셨다면 컬러별로 제 아이템들 소개시켜드리는 그런 영상도 또 많이 찍어볼게요. 날씨가 점점 따뜻해진다고 방심하지 마시고 계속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 마스크도 잘 챙겨 다니셔서 건강하게 우리 봄 맞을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